안녕하세요, 덴탈입니다. 1490까지 강화로 올라오신 뉴비분들이 헤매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 추가 성장 가이드를 준비해보았습니다. 바로 출발해볼까요? 우선 로아의 성장 방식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아브렐슈드 장비부터는 레이드, 계승, 강화의 구조로 아이템 레벨 상승 및 강화 확률이 증가하는 구조입니다. 장비 계승 시 20강에서 12강으로 강화 단계는 낮아지지만 아이템 레벨이 증가하고 강화 확률도 증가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계승을 하고 강화를 하는 것이 효율이 좋습니다. 선택 장비를 모두 20강 하게 되면 1490이 되고 1490부터 입장 가능한 아브렐슈드 레이드를 통해 아브 장비 제작 및 강화를 해주시면 됩니다. 1490에서 1500을 갈 때 아브 한 부위만으로 올리고 싶으시다면 계승 후 16강까지 강화를 해주시면 1500 달성 가능하며 1500 달성 시 아브 노멀 3, 4를 try 하실 수 있습니다. 1490에서 1540 구간은 모든 부위를 아브 장비로 계승하고 전 부위 15강까지 해주시면 1540을 달성할 수 있습니다. 계승 순서는 자유지만 추천하는 계승 순서는 장갑, 견장, 모자, 하의, 상의, 무기순입니다. 우선 방어구의 순서부터 설명을 드리면 민첩, 지능과 같은 캐릭별 능력치의 상승폭이 앞에 순서로 크기 때문에 장갑을 먼저 올리는 것이 좋으며 무기의 순위가 낮은 이유는 사실 딜적인 능력과 인식을 따지면 무기를 빨리 올리는 것이 맞지만 무기 강화 상태를 보기도 전에 아이템 레벨에서 면접 컷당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무기의 순위를 낮췄습니다. 무기를 빨리 뽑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장비 두세 개 제작 후 무기를 제작하여 아이템 레벨 뻥튀기와 무기의 효율 두 가지 모두 챙기는 방법으로 진행해주세요. 1540부터는 고대 악세 및 고대 장비를 파밍할 수 있습니다. 우선 고대 악세에 대해 조금 설명을 드리자면 목걸이부터 반지 5부위를 모두 유물에서 고대로 올리면 약 3%의 스펙 차이와 각인 레벨 1 1개의 차이가 나게 됩니다. 유물과 고대 악세 품질이 같다는 전제하에 3% 차이가 나게 되며 품질을 떨어뜨려서까지 억지로 고대로 올리게 되면 오히려 스펙 손해를 볼 수 있습니다. 추가로 각인 레벨 1을 올리기 위해서는 77돌 기준 전설 각인서 2개가 필요하고 95돌 기준 레벨 1 각인이 5로 깎인 돌과 전설 각인서 1개가 필요하기 때문에 무리해서 고대 악세로 올리기보다는 현재 끼고 있는 유물 악세보다 품질을 높이거나 비슷한 수준으로 맞출 여력이 되고 전설 각인서 구매도 가능해질 때 고대 악세로 올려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혹은 전설 각인서가 너무 비싸서 레벨 1을 추가로 하지 않고 영웅 각인서만으로 33333 세팅을 하겠다고 하신다면 고대 악세를 활용하여 저렴하게 세팅을 할 수도 있습니다. 본인의 상황에 맞게 세팅하시면 되겠습니다. 고대 장비의 경우 하드 아브렐슈드를 클리어하시면 제작 가능하며 고대 장비의 추천 제작 순서는 유물 아브 장비의 역순입니다. 무기는 자유롭게 계승해주시면 됩니다. 고대 장비의 경우 계승으로 얻는 아이템 레벨은 높고 25강까지 강화를 할 수 있는 메리트와 부위별로 지능, 민첩과 같은 능력치가 조금 올라 20강 기준 전부위 계승 시 약 3%의 스펙 차이가 있습니다. 저 정도 스펙 차이면 굳이 해야 하나 싶으시겠지만 체방 쪽 이득 및 인식에 문제가 있기 때문에 재료가 모이는 대로 계승해주세요. 아브 장비 전부위 17강을 하게 되면 1560을 달성하게 되고 1560부터는 어비스 던전 카양겔 하드 2단계 입장이 가능합니다. 카양겔 하드 2부터 보상에서 얻는 관조의 빗무리를 통해 장비 세트 효과의 레벨을 2에서 3으로 업그레이드 가능합니다. 세트 효과별로 효율은 다르나 전체적으로 약 4에서 5% 정도의 딜이 증가하기 때문에 3레벨로 모두 업그레이드 해주셔야 합니다. 이후 하게 될 하드 3단계와 패턴 차이는 없기 때문에 세트 레벨도 올리고 숙련도도 올릴 겸 진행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브 장비 전부위 19강을 하게 되면 1580이 됩니다. 1580부터는 카양겔 하드 3단계 입장이 가능하고 일리아칸 normal try가 가능합니다. 다만 try 단계에서 전부위 19강으로 도전하면 보석 및 카드가 좋지 않은 이상 인식이 좋지 않아 파티에서 걸러지는 경우가 자주 발생합니다. 따라서 무기 20강을 하고 방어구 한 부위 18강으로 1580을 달성해주시는 편이 그나마 인식이 좋기 때문에 파티 9인의 시간을 들이더라도 효율을 원하시면 전부위 19강, 약간의 인식을 올리겠다 하신다면 무기 20강, 방어구 한 부위 18강 둘 중 원하는 방식으로 강화해주시면 됩니다. 일리아칸의 경우 아브렐슈드와 마찬가지로 일리아칸 클리어, 일리아칸 장비 제작, 계승, 강화 순으로 진행해주시면 되며 아브 19강 기준으로 일리아칸 장비 계승 시 일리아칸 장비 12강이 되며 아이템 레벨이 0.83 증가합니다. 일리아칸 장비도 아브렐슈드와 마찬가지로 장갑부터 상위 순으로 진행해주시면 됩니다. 로아 유저의 로망인 16층 1600입니다. 일리아칸 장비 전부위 15강을 해주시면 1600 달성 가능하며 곧 업데이트될 혼돈의 상아탑 normal try가 가능합니다. 사실 16층쯤 되면 로아의 전체적인 시스템을 이해한 상태가 되기 때문에 추가로 정리를 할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전체적인 성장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계승 강화 방식의 반복이기 때문에 어렵지 않게 이해하셨을 것이라 생각됩니다. 영상에 포함되지 않아 모르는 부분이나 영상 내용 중 이해가 되지 않는 부분이 있으시다면 댓글 남겨주시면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안녕.